안녕하세요. 성경통독 10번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들이 이번에 할 통독 구간은요, 민수기 1장부터 14장까지입니다. 민수기라는 의미는요, Numbers, 아리트모이, 헬라어로, 70인역에서는 헬라어로 그것도 역시 동일하게 숫자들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숫자가 많이 등장하겠죠. 특별히 이 민수기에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는 인구조사를 하게 됩니다. 1장과 26장에 두 번에 걸쳐서 인구조사를 하게 되는데요. 인구조사를 한다는 것은 정말 이제는 국가적으로 하나님의 나라의 조직을 구성한다는 중요한 의미가 있다고 할 수 있겠죠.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에서 인도하시는지를 저희들이 민수기를 통해서 확인을 하게 될 것입니다. 민수기의 주제는요, 이 불신앙과 불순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요, 불순종과 불신앙 이면에 또 하나의 하나님의 사랑, 성실하심이 그의 백성들을 이끄시는 그 열심이 흐르고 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실패를 보게 되지만 또 한편에는 그 실패를 디딤돌로 삼고 이끌어 가시는 또 하나님의 은혜를 저희들이 보게 되는 것입니다. 민수기의 그 여러 가지 이해를 위해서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를 장소적으로 구분하는 구약 신학자가 있어서 제가 그 그림을 편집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출애굽기 1장과 출애굽기 13장, 출애굽기 19장 이렇게 출애굽기가 쭉 이어지는데 장소적으로는 애굽까지가 출애굽기 13장이죠. 그 다음에 출애굽해서 이제 시내 광야까지 가는 여정이 13장에서 19장이 되겠고요. 그리고 19장, 출애굽기 19장에서 이제 민수기 10장에서 시내 광야를 떠나기 전까지가 바로 이제 시내 광야의 여정이 되겠습니다. 그 시내 광야에 머무르는 그 11개월 5일을 거기서 머물게 되는데 거기에 바로 이 레위기가 들어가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부분이죠. 하나님의 율법을 받는 부분이 바로 그 레위기에 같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나서 민수기 10장에서 이제 가데스 바네아 약속의 땅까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 민수기 13장에서 이 정탐꾼을 보내고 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정탐꾼을 보내고 나서의 이 약속의 땅으로 입성이 아니라 거기서 불신앙과 불순종으로 인해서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로 가는 과정이 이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민수기 20장에서 이제 신광야를 지나면서 22장에 모압 평지에 다다르게 됩니다. 그리고 모압 평지에서 이제 36장까지 신명기를 넘어가기 전까지가 이제 모압 평지에 있었던 일들을 민수기에서는 그려지고 있습니다. 지도를 통해서 보면요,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고센 땅 숙곳에서 출애굽을 한 후 홍해를 건너서 시내 광야까지 쭉 가는 여정입니다. 그래서 시내 산에서 율법을 받고 다시 바란 광야를 지나서 미리암이 나병이 걸리는 부분을 지나서 이제 가데스 바네아에 도착하게 되는 것이죠. 가데스 바네아에 도착을 해서 신광야를 통해서 지나고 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 동안에 38년이죠. 정확히는 38년 동안의 방황의 시기를 거쳐서 이제 모압 느보산까지 도착하는 여정을 저희들이 지도를 통해서 보고 있습니다. 민수기의 그 주요 내용들을 보면요. 1장부터 2장까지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조직이고요. 3장부터 4장까지가 레위지파의 조직, 그 다음에 5장부터 10장까지가 이스라엘을 성별하는 여러 가지 내용들이 다시 한번 정리되고요. 10장 11절에서 12장까지가 이제 가데스 바네아로 가는 도중에 여러 가지 실패하는 장면들을 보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실패하는 내용들이죠. 불순종과 불신앙의 내용들이 10장에서 12장 사이에 그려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13장, 14장에는 결정적으로 약속의 땅을 바라보면서 자신들의 그러한 보이는 것을 의지하며 약속의 여정들을 이끄신 하나님의 그 계획을 철저하게 무시하는 그러한 불신앙의 태도를 보여주는 장면이 13장에서 14장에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나씩 구체적으로 빨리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장에서 2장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조직이 나옵니다. 첫 번째 인구조사인데요. 전쟁에 나갈 수 있는 성인 남자의 수가 60만 명입니다. 60만 3,550명입니다. 정확하게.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의 총수는 제가 저번에 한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 거기다 곱하기 4 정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한 250만 명 정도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250만 명들이 다 광야에서 이동을 하는 것이죠. 그 인구조사에서 20세 이상의 남자들만 계수한다라는 그 의미는 바로 이 인구조사가 군사적인 특성을 지녔다라는 것을 말해주는 것이죠. 싸움에 나갈 만한 자라는 것을 말씀에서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근데요, 이 인구조사에서 레위 지파는 전쟁에 나가지 않고 계속해서 제사의 또 종교적인 여러 가지 일들을 감당하기 때문에 그 목록에서 포함되지 않았다는 것을 저희들이 보게 됩니다. 또 진의 배치가 나오는데요. 동서남북에 이 레위 지파가 안쪽에, 그 다음에 각 지파들이 바깥쪽에 이 진을 배치하게 됩니다. 동쪽부터요, 유다 지파가 선두 지파로 위치하게 되고요. 잇사갈, 스불론이 위치하게 됩니다. 그리고요, 또 남쪽에는 고핫 자손이 성막 가까이 있게 되고요. 그 다음에 루벤, 시므온, 갓 지파, 그 다음에 서쪽에 게르손 자손이 성막 가까이에서 레위지파 중에 게르손 자손이 가까이 있게 되고요. 에브라임, 므낫세, 베냐민 지파가 진을 배치하게 되고요. 북쪽에는 므라리 자손이 있고요. 단, 아셀, 납달리 이렇게 구성이 됩니다. 좀 딱딱할 것 같아서 제가 가지고 있는 로고스 바이블이라는 성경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거기에 나오는 그 대강에 한 이렇게 진이 배치되어 있지 않을까라는 어떤 상상도를 한번 그려져 있었기에 제가 한번 가져와 봤는데, 한번 더 상상력을 좀 발휘할 수 있도록 제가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재밌는 거는요, 이 중앙에 레위 지파들이 있게 되는데 구약 탐험이라는 책에 보면 그 부분을 이렇게 좀 재밌게 설명을 했어요. 레위 지파는 여호와와 그 백성들 사이에 거룩한 것과 속된 것 사이에 벽을 형성하면서, 벽을 형성한다라는 말씀을 드리니까 제가 전주에 오후 예배 때 설명했던 정한 것과 부정한 것, 그거 기억나십니까? 정한 것과 부정한 것이 하나님의 거룩을 오는 벽 역할을 한다고 제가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400년 동안에 이방 문화 속에서 이 거룩한 것에 대한 개념이 분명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먼저 정한 것과 부정한 것을 통해서 껍데기를 통해서 거룩한 것으로 들어오는 과정 중에 한 번 걸르고 그 다음에 거룩한 것으로 들어오는 그런 역할을 한다고 말씀드렸는데, 바로 이 레위지파가 이 진을 형성할 때 성막 주변을 이 벽을 형성하면서 그 거룩한 것과 속된 것 사이를 딱 막아준다라는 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거룩하신 분께 나아갈 수 있는 또 통로 역할을 또 하지 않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레위지파가 성막을 이렇게 감싸고 있는 그러한 진의 배치를 저희들이 볼 수 있다는 것이죠. 이 3장에서 4장은요, 레위지파의 조직이 설명됩니다. 레위인을 계수하게 되는데요. 레위지파는 크게 게르손 자손과 고핫 자손과 므라리 자손이 있고요. 각 자손별로 성막을 헌신하는 그러한 분야들을 나누셨습니다. 게르손 자손은 주로 이 천막에 관련된 부분을 했고요. 고핫 자손은 성막 기구들을 주로 했고요. 므라리 자손은 그 기둥, 이 바깥 널판지 이런 것들을 주로 운반하고 관리하는 그런 역할들을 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이 레위지파들이 헌신한다는 의미는 이 장자를 대신한다라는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출애굽할 때 장자들을 하나님께서 다 구원해 주셨지 않습니까? 애굽 장자들은 다 죽었지만 하나님께서 유월절 예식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손 이스라엘 백성들의 장자들을 보호해 주셨어요. 그 말은 다른 말로 하면 그 장자들은 하나님께 속한 자들이 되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하나님께 속한 자들을 대신해서 레위인들이 하나님께 헌신하도록 하시는 것이죠. 근데 그 레위인들의 수를 보니까요, 22,000명이라는 것이죠.
전체 장자들의 수를 계수해 보니까 22,273명이었어요. 그러니까 273명이 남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남은 273명을 각 5세겔씩 속전을 지불해서 그 문제를 해결하셨어요. 1세겔은 한 달 수입에 해당한다고 합니다. 그 당시에. 그러니까 5세겔은요, 5달 정도 수입이니까 그 액수가 작지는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해서 273명에 대한 속전을 통해 레위인들이 부족한 부분을 메꾸도록 그렇게 하신 것이죠. 5장에서 10장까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한번 성별합니다. 부정한 자를 분리시키고요. 정한 자, 부정한 자 중에 이 부정한 자를 하나님께서 분리시키는 내용들을 설명하고요. 그 다음에 이웃과의 관계 속에서 손해배상 5분의 1을 더해서 하는 이 손해배상을 설명하고 계시고요. 또 의심스러운 부부간에 특별히 의심스러운 불륜에 대해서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를 또 설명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 특별한 은혜를 주셔요. 그 부분에 대해서. 또 나실인의 서원을 또 가르쳐 주시고요. 또 이스라엘이 또 예물을 드리게 되는 것을 통해서 그 드리는 예물을 통해서 레위인들이 더욱더 하나님의 성막에 관련된 구체적인 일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레위인들을 다시 성별되어서 드려지는 장면이 8장에 나오고요. 유월절을 지키는 장면이 9장에 나옵니다. 그 유월절을 지키는 장면에 있어서 여러 가지 어려운 난관에 부딪히지만 하나님께서 그 부분까지 고려해서 유월절을 지킬 수 있도록 해주시는 장면이 9장에 나옵니다. 그리고 또 10장까지, 이제 9장 나머지 15절에서 10장까지 하나님의 인도를 통한 또 이스라엘 백성들의 특별한 구별됨을 보여주시는데요. 구름 기둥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끄십니다. 구름 기둥이 이동할 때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동하게 되고요. 구름 기둥이 멈추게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멈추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훈련들을 하는 겁니다. 이동하면서 바로 이 구름 기둥이 언제 그 구름 기둥이 이동할지 모르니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항상 대기 상태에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어떻게 보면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시는, 말씀을 따라 인도하시는 또 하나님의 섭리와 좀 유사하지 않습니까? 이런 부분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훈련하게 되는데요. 그 이동할 때 그것들을 모두 용이하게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은나팔을 불면서 그런 것들을 서로 표시하고 그 신호에 따라서 또 이동하도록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나팔을 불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동도 하고요. 또 나팔을 불 때 또 이스라엘 백성들의 대표들을 모으기도 하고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으기도 할 때 나팔을 한 번 불기도 하고 두 번 불기도 하고 길게 불기도 하고 짧게 불기도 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전체적인 그 250만 명에 되는 사람들을 이끌어가는데 중요한 도구로 또 사용하는 부분들을 저희가 보게 됩니다.
그리고요, 10장 11절에서 12장에 가면 이제 가데스 바네아로 가는 도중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실패를 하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실패를 할 때요, 두 가지 관점으로 나오는데요. 하나는 환경에 대해서 그 광야의 그 길들과 험한 그런 지형들에 대해서 불평을 하게 되고요. 또 하나는 음식에 대해서 불평을 합니다. 그들이 노예 시절로 있었을 때 먹었던 것들을 추억하게 되는데요. 사실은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평들이 조금 말이 안 되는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들이 그곳에 있어서 정말 그들이 먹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들은 이 노예로 인해서 그들이 핍박받는 것이 너무 힘들어서 죽을 것 같은 그 고난 속에서 하나님께 간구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제 좀 살만하니까 이 먹을 거가 이제 또 불평이 되는 겁니다. 거기에 대해서 모세가 그 부분을 참지를 못하고 하나님께 대해서 자신의 신세에 대해서 한탄한 부분까지 나옴으로 인해서 모세조차도 실패하는 부분을 저희들이 읽게 됩니다. 그리고요, 이 모세의 권위에 또 대항하는 미리암과 또 아론의 실패 장면을 또 12장에서 보게 돼요. 그러니까요, 제가 이 구체적인 내용들은 설명하지 않지만 통독하시게 되면 아마 이 부분의 핵심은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나 모세나 아론이나 미리암이나 다 실패했다는 겁니다. 그 실패한 부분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또 메꾸어 가시고 어떻게 또 회복해 가시는지를 저희들이 보면 되는 것이죠. 그리고 13장, 14장에 가면 드디어 약속의 땅 앞에서 이제는 들어가기만 하는데 이제 가나안 정탐꾼을 먼저 파견하게 되는 거예요. 정탐꾼을 보내는 이유는요, 그 정탐꾼을 통해서 들어갈 땅인지 아닌지를 <laughs> 판단하려고 보낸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 땅이 얼마나 복된 땅인지를 확인하고 이제 좀 더 확실하게 승리하는 그런 과정을 통해서 정탐꾼을 보낸 건데, 그 정탐꾼들이 와서 하는 그 보고 내용을 보니까요, 13장에 이렇게 보고를 합니다. 당신이 우리를 보낸 땅에 간즉 과연 그 땅에 젖과 꿀이 흐르는데 이것은 그 땅의 과일입니다 하고 정말 풍성한 그 땅을 우리들에게 허락했습니다 라고 보고를 하여. 거기서 딱 끝났으면 좋은데 그 다음이 문제예요. 거기서 네피림 후손인 아낙 자손의 거인들을 보았는데 그들에 비하면 우리는 메뚜기 같아서 우리는 분명히 실패하고 죽음을 맞이하게 된다. 왜 우리를 여기서 다 죽게 만들려고 여기까지 데리고 왔냐라고 불평을 하고 원망을 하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그들이 외적인 조건만 가지고 이 가나안 땅을 들어가냐 마냐를 가지고 판단하고 있다는 것이죠.
아니, 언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러한 능력이나 그러한 어떠한 나라로서의 힘이 있어서 출애굽을 했고 광야에서 그렇게 지냈던 것입니까? 전혀 그렇지 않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어진 것은 오직 하나, 하나님의 능력 아닙니까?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것, 하나님이 먼저 싸우시겠다라고 말씀하신 거 아니에요? 그런데 언제부턴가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들을 보며 외적인 조건을 비교하면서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결국 하나님의 약속을 잊어버리는 지경까지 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 이스라엘의 이 불신과 심판에 대해서 국제제자훈련에서 하는 구약 성경대학에는 이 부분을 이렇게 설명했더라고요. 하나님께서 500여 년 가까이 꿈꿔 오신 일을 정면으로 거부했다. 너무 정확한 표현입니다. 하나님께서 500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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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끄셨는데 그 문턱에서 정면으로 그것을 배신하는, 배반하는 행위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불신의 표현들을 하게 되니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불평 속에서 참으로 안타까워 하셨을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진멸하기로 하시죠. 그러나 모세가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다시 중보 기도를 하게 되고요. 하나님의 이름을 또 하나님의 하시는 일들을 그 신실하심을 다시 한번 의지하며 기도할 때 하나님이 그 모세의 중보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이끌어 가실 것을 약속하십니다. 근데요, 우리가 한눈에 보는 성경이라는 그 책에 나와 있는 내용을 보니까요, 불신앙은 징계를 가져오고 하나님의 축복을 가로막는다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이 민수기에 나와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닌 것이죠. 하나님 백성인 지금 우리의 삶 속에서도 만약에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불신앙을 갖고 그 하나님 말씀이 우리 삶의 기준이 되지 않는다면 우리 삶 역시 하나님의 그 축복을 가로막는 삶이 될 거예요. 우리가 이 부분을 민수기를 통해서 목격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용서는 해주십니다. 그러나 그 용서에 대해서 그 대가, 그 조건은 분명히 있습니다. 민수기 14장 2절에 보면요, 우리가 광야에서 죽었다면 할 걸 왜 여기서 저렇게 비참하게 죽어야 하냐라고 말을 하죠. 하나님은 그 말을 그대로 실천하십니다. 20세 이상으로 된 모든 이스라엘 1세대, 출애굽 1세대가 광야에서 죽음을 맞이하게 되는 것이죠. 민수기 14장 3절에 보면요, 가나안에 들어가기를 원하지 않는 그들을 하나님은 절대 들어보내지 않습니다. 그러나 두 사람, 여호수아 갈렙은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시죠. 14장 3절에 보면요, 우리 처자가 사로잡힌다.
왜 이스라엘 백성들은 스스로가 자기의 처자를 보호할 수 있다고 생각했을까요? 하나님은 그 부분에 대해서 분명히 이렇게 약속하십니다. 내가 그들을 이끌어가겠다. 유아들을 내가 인도해서, 그러니까요, 출애굽 2세대가 되겠죠. 그들을 약속의 땅으로 내가 데리고 들어가겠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래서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40일의 정탐 그 기간이 40년의 방황 기간으로 바뀌는 그러한 일들을 바로 이 14장에서 저희들이 만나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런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후회하고 늦게나마 그 약속의 땅을 자기들이 한번 올라가서 이기겠다라고 말을 하지만, 모세는 하나님이 너희 가운데 함께 하시지 않는다고 한다. 올라가지 마라 라고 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또 청개구리도 아니고 이제는 가겠다라고 뒤늦은 후회 속에서 약속의 땅을 들어가서 아말렉과 가나안 백성들과 싸우게 됩니다. 그러나 처절하게 패배를 하는 장면이 14장 45절에 저희들이 보게 됩니다. 저희들이 이 14장까지의 내용을 마무리하면서 좀 결론이 좀 그렇게 밝지는 않지 않습니까? 왜 그렇죠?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신앙으로 끝나서 그렇죠. 그 축복의 땅을 들어가길 그 문턱에서 실패한 거예요. 그것이 결국 긴 광야의 방황의 여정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몰리는 그런 신세가 되는데요. 우리는 이 교훈을 삼아서 우리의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이 주신 놀라운 축복을 누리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불신앙을 떨쳐버리십시오. 말씀과 기도로 불신앙을 내려놓으시고 오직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말씀에 대한 순종으로 하나님의 그 축복의 땅, 가나안 땅에서 누리는 놀라운 복을 우리 온 성도님들이 누렸으면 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히 계세요.